수익부터 여쭤봐도 될까요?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다시피 view가 좀 좋기 때문에
자, 이쪽 바라보면 바로 지금 바다 view가 나오기 때문에 바다 view가 나와 있어서 펜션이나 이런 숙박업을 하기 위해서는 무언가 다른 곳에 없는 매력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 지금 곳곳에 있는 매력 포인트가 여러분들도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크TV 야외에 나와서 찍었는데 저도 직접 현장을 좀 돌아보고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동안 좀 그게 잘 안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제가 혼자서 이 촬영할 수 있는 장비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서 좋은 곳도 가고 우리 회원분들 좀 성공하는 모습 그 현장에 가서 좀 담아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좀 장비를 구축했고, 가장 첫 번째 또 주자입니다. 그냥 예. 오늘 하늘 물들이기님 모시고 여러분들께 좀 생소했던 거, 펜션을 단독으로 낙찰받아서 지금 좋은 성과를 거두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펜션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자, 어떻게 낙찰받고 어떻게 운영을 하고 지금 성과를 내고 있는지, 자, 그런 부분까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 갈매기도 왔다 갔다 하고 파도 소리도 크게 들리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그냥 바로 그대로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펜션 이름이 아, 그죠.
5초 펜션입니다.
5초 펜션. 예, 펜션 바로 마당에 있고, 여기에서 5초면은 바로 지금 해변에 갈 수 있기 때문에 5초 펜션이라고 직접 이름을 지으셨다고 합니다. 정말 5초인지 5초인지 계단 한 번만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 달리셔야 됩니다.
네.
<laughs>
저희 지금 스톱워치 켜졌어요, 지금. 우리 편집자가 스톱워치 켜고 있습니다. 5초인가?
자, 5초 걸렸죠? <laughs>
올라갈 때는 몇 초예요?
올라갈 때는 15초 <laughs> 정도.
아, 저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예. 아, 이 펜션을 하게 되면 이 펜션에 얼마가 들어가고 이 펜션을 통해서 얼마의 수익을 거둘 수 있을까? 자, 이 건물을 일단은 얼마에 먼저 매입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겠어요?
두 번 낙찰 받았고요.
네, 두 번.
첫 번째는 6억 7천, 근데 같은 건물을 10억 8천에 또 낙찰을 받았습니다.
6억. 네네.
건물 하나는 7억에 매수를 했습니다.
네. 10억 8천에 하나 매입하셨고, 그 다음에 낙찰을 받았고, 또 하나는 일반 매매로 7억에 매수하셨고.
네. 낙찰 받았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총 두 개의 펜션을 낙찰 받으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두 개의 펜션이 바로 붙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몸이었는데 지금 그냥 신탁공매로 한 번 나왔고, 그 다음에 일반 매물로 나와 있는 거를 지금 두 개 다 취득을 한 겁니다. 그런데 경쟁률은 어떻게 됐었죠?
단독 낙찰이었습니다.
아, 단독 낙찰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10억 8천 받았을 때 대출은 얼마나 받으셨나요?
네. 대출은 9억 7,500만 원 나왔습니다.
오, 9억 7,500이요?
네.
10억 8천에서 9억 7,500이면은 거의 한 90% 가까이 나오고.
네. 90% 가까이 나온 거죠.
아, 그렇죠.
네.
그러면 현금 투자 비용은 얼마 안 들었겠네요.
네, 현금은 그냥 그 입찰 보증금 정도만 들었습니다.
응. 네네. 네, 두 개를 매입하셔가지고 지금 한 개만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하나만 운영을 하고 계신데 지금 하나에서 수익부터 여쭤봐도 될까요? 예.
수익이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요.
예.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매출이 아니라 경비를 제외하고 한 1,200에서 1,500 수익이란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낙찰가 10억 8천만 생각하지 마시고 10억 8천 대비 90% 이상 대출을 받고 투입 금액은 그렇게 큰 금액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지금 매월 1,200에서 1,500만 원 정도 수익을 거두고 계시고, 이게 지금 비수기 수익인 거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성수기는 곱하기 2 정도 하면 되나요?
비수기 수익입니다. 예, 대략 성수기 요금은 2배가 됩니다.
네. 네. 아, 네. 성수기 요금이 지금 딱 비수기의 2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1,200에서 1,500 이 수익의 한, 저 갈매기가 <laughs> 갈매기가 수익을 싫어하나 봅니다. 예. 어쨌든 1,200에서 1,500인데 여러분들 성수기 때는 한 2배 정도의 수익이 난다고 합니다. 지금 펜션 두 개를 매입을 했는데 한 개에서만 나오는 수익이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정상화 되었을 때는 괜찮은 좀 사업가로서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예. 얼마 전에 회사를 또 그만뒀다는 <laughs> 소식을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얼마나 되셨어요?
한 달 남짓 됐습니다.
아, 한 달이요.
네.
아, 네. 네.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면은요, 우리 하늘물들이기님은 이제 제가 이제 경매 초급반 할 때부터 좀 계속 뵀었는데, 경매 투자도 지금 계속 하고 계세요. 경매 투자도 계속 하고 계시면서 고시텔도 하시고, 지금 소호 사무실도 하시고, 부동산에서 월세도 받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 펜션까지 지금 이제 펜션 사업까지 하게 되신 겁니다.
이제 침대를 제가 디럭스 침대 2개를 넣어 놨고요.
아, 디럭스 침대 2개.
예, 그리고 침구는 이제 호텔식 침구 카바를 이용해서 이제 호텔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오. 네.
네, 그 6인용 식탁, 그 한샘 인테리어, 예, 6인용 식탁을 갖다 놨고요.
한색.
<laughs> 이제 편하게 바다 view를 보시라고, 숙소 같은 경우는 TV를 보시라고 TV 방향을 맞춰서 소파를 배치하는데요.
네. 네. 아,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다시피 view가 좀 좋기 때문에,
자, 이쪽 바라보면 바로 지금 바다 view가 나오기 때문에 바다 view가 나와 있어서
예, 바닥부터 전체적으로는 다 손길을 거치긴 했습니다.
아, 바닥도 지금 다시 하신 건가요?
예, 바닥도 다시 했고요.
아, 그래요? 데코 타일인 거죠?
예, 데코 타일로 했고요.
데코 타일. 네.
그리고 각종 가구들, 예, 화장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여자분들은 이제 화장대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
가구. 예. 아, 예. 네네.
그래서 화장대 부분, 그리고 에어컨도 수리했고요.
예. 예. 아, 침구류 정말 깨끗해요.
침구류도 이제, 예, 정말,
사실 이렇게 깨끗하면 주부분들은 여기 다시 와도 되겠구나라고 하는 걸 가장 먼저 이 침구류를 딱 보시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언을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저는 항상 갈 때마다 조명을 좀 눈여겨보거든요.
예, 네,
지금 등 모양은 너무 예쁜데 여기 지금 이 주방색이 되게 따뜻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거실만 이 등으로 놓던가 아니면 침실 같은 경우에는 저기는 전구색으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예.
지금 이런 비누, 사실 저는 비누를 보는 게 아니라 비누에 있는 이 깔개를 보는데 이 깔개가 이렇게 깔끔하면 여기는 지금 청결 상태가 지금 괜찮은 겁니다.
저희는 이런 것도 디테일하게 <laughs> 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그거 뭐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모기향이에요?
모기향은 여기다 두고 이렇게 덮어두면은 그래도 캠핑 감성이 나지 않습니까?
오,
그래서 예, 이 오븐 그릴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고기를 놓으시고, 그리고 불을 켜신 다음에 고기를 놓으신 다음에 그냥 덮으시고 한 7분에서 20분 정도 시간을 지나시면 뒤집지 않아도 예, 위, 아래, 그리고 겉과 속이 동일하게 익습니다.
야, 이거 괜찮다. 네. 오, 네. 네. 아, 뒤집지 않아도. 네. 아,
가격은 아마 소매가가 117만 원 정도, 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그래요?
네.
펜션이나 이런 숙박업을 하기 위해서는 무언가 다른 곳에 없는 매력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고 했는데 여기 지금 곳곳에 있는 매력 포인트가 여러분들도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이 펜션을 그냥 임장 왔을 때, 현장을 봤을 때, 그러니까 낙찰받기 전에 이 첫 느낌은 어땠었나요?
예. 첫 느낌은 낡았다. 사람들이 많이 안 들어오겠다.
아, 입찰자가 그냥 경쟁자가 별로 없겠다.
예.
네네.
수리비 많이 들겠다.
수리비 많이 들겠다. 네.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네.
근데 사실은 많이 했습니다.
수리는 별로 안 하신 것 같은데. 아, 많이 했어요?
<laughs> 사실 펜션이 보이는 게 아니라 땅이 보이더라고요.
<laughs> 땅.
근데 바닷가에 접해 있고 이렇게 view가 좋은 곳은 펜션이 아니고 다른 것을 해도 상당히 가치가 있겠다.
네. 네. 네.
그래서 가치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네.
지금 현재 가치가 나와 있는 가치보다는 높다.
아, 네.
낙찰받을 수 있는 가격보다는.
손해는 안 보겠다.
네.
네.
그래서 과감하게 낙찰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네. 자, 그럼 펜션을 살리기 위해서 세웠던 것 딱 한 세 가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청결하게 유지하자.
네. 청결함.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쓰는 물건 같거나 조금 더 좋은 거를 사다 놓자.
아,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본질에 충실하자 였습니다.
네네. 네.
원래 펜션의 본질이라 함은 가족분들이랑 편하게 쉬시러 오시든가 아니면 힐링을 하시든가 아니면 즐거운 경험이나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오는 곳인데요.
네. 네네.
그분들의 생활의 일부, 추억의 일부가 돼서 그냥 예쁘게 묻어나가는 펜션이 됐으면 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 컨셉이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아, 네. 네네. 부동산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오게끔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이 오게끔 하기 위해서, 아니면 다시 재방문을 하기 위해서 고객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청결함.
네.
청결함이라고 하면은 침구류부터 뭐 주방, 그점 화장실, 예, 그런 부분 정말 깔끔하게 좀 정리가 되고, 그 다음에 편안함, 예.
예. 그렇죠. 네. 내 집 같은 물건들.
아, 물건들 늘 정답은 나와 있고 본질에 얼만큼 충실하게끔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우리 행크TV 구독자분들께 여기 5초 펜션 30초 PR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예.
40초 PR이요. 저희 5초 펜션은 경치가 다 하는 곳입니다. 뷰 맛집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서해인데 모래밭이 있다? 근데 갯벌 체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기 가면은 조개도 있고요. 그리고 맛조개도 있고요. 골뱅이도 있고요. 여러 가지 해산물을 우리가 캐올 수 있거든요. 자녀분들과 이렇게 오셔서 즐거운 체험을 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요. 아주 화려하거나 아주 멋진 리조트 같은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청결하고 깨끗하고 깔끔하게 유지 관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5초 펜션 태안에서 가장 깨끗하고 화려하지 않지만 가장 view가 좋고 가장 아름다운 해변을 가진 펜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5초 펜션 많이 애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주인을 만나냐에 따라서 정말 이 부동산의 가장 큰 가치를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동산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좋은 추억을 남긴다는 게 훨씬 더 큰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다른 분들께 정말 기쁨과 행복을 주면서 수익이 따라온다고 하면 그것만큼 좋은 일이 없잖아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저도 사실 그런 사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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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행크TV에서 또 좋은 펜션으로 수익내는 하늘물들이기님 사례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 또 좋은 사업장으로 여러분들 또 좋은 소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녀석이 이제 제가 키우게 된 고양이입니다.
아, 여기서 키우는 거예요?
네. 길고양인데요.
네.
결국은 먹이를 계속 주다 보니까 결국 저희 고양이가 돼버렸습니다. 이런 녀석이.
얘 이름을 제가 알 것 같아요.
<laughs>
오초냥? <laughs> 오초냥?